안녕하세요. 저희는 스타트업 랩 in 허브입니다. 스타트업 랩 in 허브는 회계법인 창천과 서울창업허브가 만든 콜라보 프로젝트로서 스타트업 대표들이 평소에 느끼고 있는 경영관리 이슈, 법무, 회계, 세무, 노무, 특허, 지식재산 등에 관련된 어, 솔루션을 제공하는 컨텐츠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타트업 랩에서 하고 있는 서비스를 통해 많은 스타트업들이 경영관리 이슈를 해결하고 실무적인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으로서 이 방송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명지코리아의 안성빈 이사님을 모시고 어, 명지코리아가 어떤 서비스나 제품을 제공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저희 회사는 기존에 온라인에서만 운영되고 있던 에이알 컨텐츠, 스냅챗 같은 것들에 대한 오프라인에서 그런 것들이 또 한번 상품으로 개발되면 어떨까 하는 취지에서 온라인으로 에이알 증강현실에 대한 프로그램들이 실질적인 어떤 서비스적인 측면에서만 운영이 되고 그 자체로서의 그 비즈니스 모델로 발전을 못하고 있는데, 사실 그 기술이 참 아까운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 다음 질문 부탁드립니다.
저희 그 이천십육 년도에 출원이 된 특허가 저희가 하나 있습니다. 시스템 특허인데, 그때 이제 저희가 그 특허를 출원할 당시에 너무나 당연한 걸 깜빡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국제 특허에 대한 준비를 전혀 못했습니다. 요새 이제 수출 쪽으로 조금 이렇게 연락들이 오고 하다 보니까 예전에 만들어 놓은 저 특허가 이제 와서 다시 뭐 국제 특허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불가능하다라고 제가 들었는데, 이 상황에서 이거를 헤쳐나가려면 다시 이 기존의 특허를 조금 이렇게 보완, 수정해서 다시 특허를 내는 것이 바람직한 것인지, 예전의 특허는 어떻게 되는 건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 세 번째입니다.
예, 그 일단 뭐 결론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천십육 년 시월에 이제 등록 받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출원은 그 전 훨씬 더 날짜 전일 텐데 그 해외 출원을 하려 그러면은 국내에 출원했던 날짜로부터 어, 특정 기간 이내에 이제 진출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기간이 이제 일 년인데 일 년은 지금 뭐 훨씬 도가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동일한 내용으로는 이제 해외에 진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등록을 받으시는 순간에 이제 공개가 되고 뭐 속지주의 원칙상 예를 들면 미국에 들어갔다고 했을 때 어떤 특허의 신규 진보성 기준은 전 세계 공개 기술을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미 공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내가 공개시킨 것 때문에 내 기술이 이제 해외에 지금 들어갈 수가 없는 상태인 거죠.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국내에 등록된 특허로 특허와 동일 내용으로는 지금 해외에 진입하실 수가 없는 상태고요. 근데 사실은 이제 해외에 특허를 내려는 목적이나 회사 상태에 따라서 다양하게 또 해외 진출 전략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 추후에 이제 기술이 좀 더 개발되셔가지고 좀 더 이제 바뀐 기술이 있다면은 그거를 이제 해외로 이제 바로 나갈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어떤 핵심 기술이 사실은 그 에이알 쪽이시니까 만약에 소프트웨어에 있다 그렇다 그러면은 소프트웨어는 어차피 이제 저작권으로 미치는 영향이 이제 크거든요.
네.
특허로 보호하기보다는. 그러면은 굳이 특허로 진행하지 않더라도 이제 저작권 쪽으로 해외에서 등록을 진행하게 되면 이제 그걸로도 어떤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기술 내용이 정확하게 지금 뭐 어떤 소프트웨어 쪽인가 아니면은 전체 시스템 쪽인가 시스템 쪽에서도 일부 장치에 뭐 특징이 있는가 등등에 따라서 좀 전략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뭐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해외 진출하려면은 조금 더 이제 기존에 이제 등록된 특허에서 추가 내용을 좀 붙여가지고 피씨티 루트로 진입하거나 아니면은 처음에 했던 것처럼 국내 출원 먼저 하고 이제 파리 루트를 통해서 이제 해외 출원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것도 비용이 허락한다면은 국내에 하고 피씨티를 들어간 다음에 해외 진입하는 것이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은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이제 비용적인 부분이나 이제 이렇게 좀 제한되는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예.
이제 그런 부분을 고려한다면은 내가 만약에 특정 국가에만 진입되는 게 지금 거의 확정적이다. 예를 들면 나는 미국에서만 사업을 할 거다 하면 미국에서만 특허 신청하는 게 비용이 가장 세이브 되고요. 근데 현재 단계에서는 음, 어디로 진입할지를 사실 잘 모르겠다. 사실 영업을 어느 정도 해보셔야 이제 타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일본은 지금 얘기가 진행되고 있지만 뭐 확실치는 않고 중국에도 얘기가 진행되고 있지만 확실치도 않다. 이랬을 경우에는 어, 그 변경된 내용으로 이제 피씨티 출원만 먼저 해두신 다음에 피씨티 출원하게 되면 한 일반적으로는 통상적으로 삼십 개월 정도 기간을 이제 벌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기간 안에 어떤 국가로 진출하실지를 이제 결정을 해서 이제 들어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피씨티 출원하는 방법이 있고, 자금이 허락되면은 국내부터 출원을 밟은 다음 피씨티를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피씨티만 먼저 들어가더라도 따로 또 그게 국내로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먼저 국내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국내에서 등록이 되게 되면은 해외에서도 국내 심사를 참고해서 등록을 다 시켜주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국내를 먼저 출원한 다음에 우선 심사 신청을 하고 등록시킨 다음에 피씨티로 들어가게 되면 나중에 내가 해외 어떤 국가를 들어가더라도 국내에서 이제 등록된 사례가 있으니까 해외에서도 안전하게 다 권리를 획득할 수 있게 되는 그 체계가 완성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비용이 허락하시는 경우에는 그 전체 과정 국내, 피씨티, 해외로 가시는 게 맞고, 이제 비용이 좀 애매하다 이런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피씨티만 가거나 아니면은 피씨티 제도 없이 개별국, 내가 딱 국가가 정해져 있다 하면 개별국만 들어가시거나 이제 이런 전략을 통해서 그 해외 출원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